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 어, 정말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이 새벽 예배 말씀이었는데 오늘 사실은 제가 늦게 일어났어요. 늦게 일어나가지고 눈을 뜨니까 다섯 시였어요. 그래가지고 음, 원래는 다섯 시 신성교회 예배를 드리고 이제 우림교회로 가는데 오늘은 허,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한 군데라도 드렸으니 망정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무엘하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삼십구 절. 어, 제목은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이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일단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서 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진친지, 친지라. 음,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두 목 중 세 사람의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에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음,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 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어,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라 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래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겨, 그를 죽였더라.
엄마, 문 켜나? 문날 켜.
여호야다를 못하게 해, 세영아 잠깐만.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못하게 좀 막아줘 빨리 얼른. 요거만 읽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그냥 문알 피해 놔둘게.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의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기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리, 에, 이라와 음, 아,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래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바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밧 사람 아비알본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야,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히스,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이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아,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살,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어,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아멘. 참 힘들고요. 여러 가지 이름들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저는 이거 다 못 기억해요. 저는 이름에 이들, 이름 못 외우는 임, 이름맹이에요. 이름맹. <laughs> 이름 쉽게 못 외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신성교회도 일 년이 걸렸을까요? 주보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또 기억하는 게 이름이 그렇게 기억이 힘들어요. 우리 아들이 깐족깐족하면서 이렇게 머리를 자꾸 보이대요. 방송 출연하고 싶은가 봐요. 근데 저 바깥에서는 우리 막내 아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고 <laughs> 좋다고. 우리 아들은 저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나요? 우리 아들 요즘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비슷해요. 방송 출연하고 싶은가요, 우리 아들이?
그래서 아 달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간단하게 짧게 짧고 굵게 서른일곱 명의 그 용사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다윗이 결코 음, 혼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고 이 용사들을 다 이끌어 주신 거죠. 그래서 어, 그 숱한 파란만장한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어떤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해서 다윗이 그 뭐 전쟁에서 이기고 한 게 어떻게 보면 인덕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인덕을 주신 게 하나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실제로 어, 뭔가 그 어떤 끈끈한 그 관계로다가 이 용사들과의 관계가 끈끈한 관계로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싸워서 어, 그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 간략하게 말하면 이 말씀이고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저도 제 삶 가운데에서 알게 모르게 어린 시절에도 그렇고 어른이 되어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알게 모르게 저를 도와주고 저와 맞는 그 보이지 않는 동역자들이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엄마, 새 밀라를 샀다. 새 밀라를 샀다.
지금 물난리가 나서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